간장엔 꽃이 피었건만. 시 배연옥, 낭송 박순애. 이삿날 신주단지 모시듯 옮겨온 간장에서 달콤한 냄새가 난다. 시집온 첫해 손수 항아리 장만해서 장 담는 법 가르쳐 주시더니 미덥지 않으신지 해마다 간장, 된장, 고추장을 챙겨주셨다. 어느 해 옥상에 데리고 가더니 빨리 차에 실어두어라. 간장 한 말, 된장 한 들통, 고추장 한 단지, 손수 담그신 장, 며느리 눈치를 보시며 주신다. 그해 덜컥 뇌졸중으로 쓰러져 육 년째 투병 중이다. 딸이 일곱인 둘째 형님은 맏이 노릇하느라 아낌없이 베풀었는데 아기 천사가 되고 싶었을까. 베란다 간장 냄새에 마음이 아리다. 형님은 언제쯤 피려나.